어, 우리는 부활의 참 기쁨, 이 소망 있는 이 예배의 처소에 사랑하는 아동부와 온 성도들이 모일 수 있는 은혜를 우리는 잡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우리는 봄이 왔고 우리들 마음속에도 소망이 회복되는 진정한 어떤 갈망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그 갈망함이 말씀 가운데 또한 우리, 우리가 이렇게 드려진 예배 가운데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교회에서 기도해 주어서 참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한 어, 어떤 분이 어, 지난주에 자기 어떤 삶을 두고 방송에서 고백하는 내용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자연 계열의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님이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 고백하면서 여자의 어떤 몸으로 오래전에 이렇게 공부한다는 것은 쉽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 교회인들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한 어려운 어떤 형편 속에서도 해외까지 가서 공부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준 것에 너무 감사했다라는 그런 고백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덧 자기 형편이 좀 나아지고 또 여러 어떤 상황이 좋아지면서부터 사귀던 남자친구와 함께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그 가운데 문득 들었던 잘못된 생각이 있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없어도 괜찮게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열심히 노력하면 일 등도 할 수 있고 부자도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그러면서부터 주일날 어, 세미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미나를 작정하여서 잡아서 교회를 빠지기 시작하고 괜히 귀찮게 교회 생활이 느껴지기 시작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남편이 또한 뭐 믿음이 자꾸만 약해지니까 주일마다 여행 가자는 그런 일정을 잡게 되면서부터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듣기 싫어지고 이렇게 뭐 똑똑한 우리에게 괜히 우리를 귀찮게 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어느덧 교회를 완전히 떠나게 된 상태 속에서 재산이 다 날아가고 온몸이 망가진 상태 속에서 이제 오직 바라볼 것은 부활의 소망밖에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차츰차츰 다시금 첫사랑이 회복되고 교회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는 자기 모습을 발견하고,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하, 말씀하신 부활의 소망이구나라는 것을 조금씩 깨닫고 있다라는 그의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때도 이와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때 부활을 말할 때 파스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페사라는 히브리어 단어에서 온 단어라고 생각되어지는데 Passover라는 영어 단어에 보면 유월절을 의미할 때 Passover라는 어떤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이 파스카. 그리고 지금 북유럽과 러시아에서 사 일 동안 이 부활절 휴가를 가질 때 보면 파스카 휴가 기간, 파스카 명절이라 이렇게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을 볼 때 유월절 의미에서 다가와서 부활에 대한 어떤 참 기쁨을 그들은 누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어, 달걀을 이렇게 선물하는 그 기원들을 찾아볼 때 대백과 사전에 나와 있는 그 의미는 이렇습니다. 한 마을에 한 여자 성도가 굉장히 가난하게 두 아이를 데리고 살고 있었는데 마을 주민들이 생각해 볼 때 그분은 정말 착하고 괜찮은 분인데 너무 가난하니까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모로 그 가정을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도움을 여러 가지를 받았는데 봄이 되면 좀 갚을 길이 없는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계란의 그 껍질이 굉장히 딱딱하게 느껴진 것은 이것은 무덤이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을 상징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계란 위에다가 보면 빨간 색깔 물감을 칠하여서 예쁘게 칠한 다음에 그 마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 것이 바로 이 부활절 계란의 기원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사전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딱딱했던 우리의 마음들이 깨어져서 새로운 어떤 생명체를 낳은 것처럼 부활의 참 소망을, 참 소망을 회복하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된다면 부활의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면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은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존심 상하는 일도 예수, 예수님을 위한 것이라면 참는 겁니다. 예배 시간도 내가 참는 것이고, 또 여러 어떤 모양 속에서 보면 나의 복장과 언어 태도 모든 것에 있어서 참는 훈련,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첫 번째 단계 고난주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속성, 특징 중에 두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어떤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과거에 나는 죽고 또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행복한 미소를 짓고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예수님 때문에 찬양하고 예수님 때문에 나눈 것을 즐거워, 즐거워하는 그런 신앙생활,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적인 속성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속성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뒤부터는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기 때문에 다른 어떤 많은 세상의 사람들과 달리 우리는 비밀을 갖고 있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비밀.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천국 비유를 이야기하시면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 좀 참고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이 있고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그 사람의 속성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라고 그렇게 세 번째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는 이 땅에서 우리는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그런 소망을 갖고 있는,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는 것이 믿는 사람들의 속성 중에 네 번째 속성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 오늘 아동부 아이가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여 우리에게 이 귀 속의 말씀을 들려줬는데, 그 첫 번째 하시는 메시지가 보면 예수님과 함께 죽음으로 통하여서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된다, 그 말씀 해주고 있는 것을 듣게 됩니다. 죽지 않으면, 죽지 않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자존심 죽지 않으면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의 인격적인 부분이 완전히 죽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참 소망을 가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청년들을 이렇게 담당하여서 오랫동안 가르치다 보면 어떤 일들이 생기느냐면, 신혼여행 갔다 와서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찾아오는 그 청년들을 만날 때 가슴 덜컹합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한 주 만에 나타나야 될 텐데 신혼여행 갔다가 한 칠, 팔 일 만에 돌아와서 목사님 신혼여행 잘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요. 어, 뭐 여행 간 지 한 삼 일 만에 덜렁 나타나서 왜 왔지라는 뭐 갑자기 머리가 찌릿한 어떤 느낌을 갖는 그런 어떤 대화를 나눌 때 있습니다. 뭐 그 대화의 주로 주된 내용이 뭐냐 하면은, 신혼여행 갔다가 며칠 동안 막 재밌게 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몰래 구석에서 전화하더랍니다. 옛날 애인과 전화하더랍니다. 그래서 도저히 참지 못해서 기분 나빠서 난 돌아왔다고. 그 이야기 들었을 때 우리들 모습 가운데 과거를 죽이지 못하여서 지금도 참 행복을 누리지 못한, 죽지 못한 인격체가 우리 속에는 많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전임전도사 생활을 바닷가에서 한 사 년 동안 그렇게 지냈습니다. 매일 아침부터 시작해서 늦은 저녁 시간까지 멋진 해가 떠오르고 해가 지는 것들, 그 장면들을 많이 보고 자랐습니다. 그때는 그게 멋진지 몰랐는데 서울 땅에 오면서부터 그립다. 그리고 해가 떠오르는 장면, 해가 지는 장면, 바닷가에 있던 파도 치는 모습들을 그리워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뭐 어느덧 이제는 뭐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겠지만 그때마다 여름철이 가까워지면 청년들이 놀러와서 꼭 사고치는 모습들을 자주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더워지는 날씨에 가까워지면 해안 경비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분주복잡하고 괴로워하는 어떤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지금 정도 되면은 이제 교회에서 해안 경비를 하시는 그분들에게 계란도 갖다 드리고 뭐 이렇게 빵도 갖다 드리고 그럽니다. 그러면 그날 또 사고 있었던 이야기를 가끔 들려줍니다. 뭐 이렇게 보면 청년들이 놀라서 게임을 해서 뭐 바다에 이렇게 뭐 청년들을 자기 친구들을 바다에 빠뜨리는 그런 게임을 많이 합니다. 근데 갑자기 장난으로 던져넣었는데 안 나오더라는 겁니다. 막 마음 급해합니다. 그러면 빨리 살려달라고 막 소리칩니다. 그 장면을 보고 해안 경비대에 있던 뭐 이렇게 경찰관들이나 이분들이 막 뛰어갑니다. 뛰어가는데 바로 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교회에서 만나서 그분들에게 묻죠. 왜 그러셨냐고. 힘 다 빠질 때까지 뛰어들지 않는다고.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주변 사람들은 왜 빨리 건지지 않냐고 그렇게 소리치지만 힘 빠지지 않는 그 사람 건지는 건 너무 위험하다고. 내 목을 감고 늘어지기 시작하면 둘 다 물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그런데 힘 빠져서 거의 물속에 뜰 정도 되면 그때 뒤돌아서서 뒤편에서 목을 감고 끌어내온다. 그 이야기를 몇 번 들었습니다. 신앙생활은 이와 똑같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누린다는 것은 내 자신이 죽어야 되는데 죽지 못한 나의 어떤 인격과 여러 가지 고집스러운 것, 나의 지식이 있기 때문에 부활의 기쁨이 없을 때 있습니다. 성자에게 찾아간 한 사람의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한 성자에게 찾아가서 난 예수님을 잘 믿고 있고 교회도 잘 출석하고 있고 여러 성경 말씀을 배웠는데도 난 부활의 기쁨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했다, 말했더니 그 성자가 하는 이야기가 대뜸 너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지 못하여서 기쁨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보겠냐? 예, 해보겠습니다. 그러자 저녁 늦은 시간에 오라고 해서 갔더니 공동묘지에 갔다 오라고 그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뭐 그 성자라고 하는 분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했습니다. 늦은 저녁 시간에 혼자서 공동묘지 가는 거 쉽지 않죠. 가서 뭘 하라고 시켰냐 하면은 너가 그렇게 싫어하고 미워했던 사람 그 무덤 앞에서 소리치면서 너가 할 수 있는 욕 다 하라고. 자기가 싫어했던 정치인 무덤 앞에 가서 막 욕했습니다. 비방하고 그리고 큰 소리 치면서 막 그렇게 했습니다. 또 자기가 싫어했던 부자 묘 앞에서 가서 그 묘지 앞에서 비석 앞에서 욕하고 비방하고 난리쳤습니다. 가슴이 시원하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성자에게 시키는 대로 다 했다고, 나에게 이제 부활의 기쁨이 있겠네요. 그렇게 말하자 혹시 그 무덤에 죽었던 사람이 당신에게 뭐라고 말하더냐? 라고 질문했습니다. 아니요, 한마디도 하지 않던데요. 그래, 죽은 사람은 말 없지 라고 내일 아침에 다시 오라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갔더니 어제 저녁에 혹시 죽은 사람이지만 욕하고 비방했던 것 좀 미안하지 않냐? 그렇게 이야기하자 좀 미안하던데요. 그러면 오늘 아침에 가서 그 정치인 무덤 앞에, 그 부자 무덤 앞에 가서 칭찬해 주라고, 미안하다고 말하고 칭찬해 주라고. 이건 뭐 이렇게 말도 되지 않는 어떤 그 부탁을 또 들어주러 갑니다. 그 무덤 앞에 가서 이 사람이 그 성자가 시킨 대로 칭찬을 합니다. 뭐 무슨 이야기 대꾸가 있겠습니까? 돌아와서 칭찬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이 있더냐라고 묻습니다. 아무 대꾸가 없던데요 라고 말하자, 그래, 그것이 바로 부활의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비결이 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내 자신이 자아가 죽지 않음으로 통하여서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식으로는 도저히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 말씀을 믿고 내 자신이 자아가 죽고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죽고 함께 살게 될 때 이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결국은 고백할 것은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 한 주 동안 우리가 고백했던 찬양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사시기 전에는 우리는 참 기쁨이, 참 기쁨이 있을 수가 없구나라는 것을 말씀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 때 부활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땅에 자신의 어떤 지체를 죽이기 위해서 모든 것을 마치 자기가 배설물처럼 여기겠다 이런 작정하고 돌아보지도 않고요, 그것에 대해서 언급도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누가 물어도 어느 출신이냐고 뭘 배웠냐고 물었을 때도 자기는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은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되었더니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원하던 그것을 잡으려고 내가 쫓아가노라고 세상의 것은 다 내버려 두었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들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To live is Christ, to die is gain 이라는, gain이라는 단어는 얻다, 획득하다 그런 단어로 쓰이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더니, 그랬더니 이 죽음은 새로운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To live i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사는 것은 그 죽음으로 통하여서 새로운 것들을 얻었기 때문이라는 이 고백들이 참으로 우리에게 부활에 대한 새로운 것들 말씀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쁨도 영광도 여러 수많은 어떤 존귀한 것도 죽는 것도 사는 것도 가만히 보면 제대로 죽어야 되는데 죽지 못한 우리의 부활의 어떤 잘못된 신앙 때문에 여러 어려운 어떤 모습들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똑똑할수록 참 믿기 힘듭니다. 어떻게 부활이 믿어집니까? 처녀가 잉태하였던 것 어떻게 받아들여집니까? 하지만 하나님 말씀이라면 내가 믿겠다고 작정하는 그 순간부터 to die is gain, 내가 죽음으로 통하여서 얻어지는 것 있다라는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막 비방하고 교회 간다고 웃긴다, 부활절날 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고 그건 지어낸 이야기 아니냐라고 그런 이야기가 수없이 들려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 마음을 만지고 계신 예수님의 손길을 느끼고 있고 부활의 확신을 나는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로 통해서 기쁨이 저는 충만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은 이런 어떤 고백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빌라도가 비아냥거렸죠. 그 주변 사람이 예수님께 침을 태태 뱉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채찍을 갖고 와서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때렸는지 지금 컴퓨터로 그것을 추정하였을 때 그 예수님의 몸이 얼마나 갈라지고 찢어졌는지 추정해 볼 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들이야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만큼 많이 때렸습니다. 조그마한 몸에 엄청난 큰 십자가를 지고 그 언덕길을 계속 올라가게끔 만들었습니다. 가다가 쓰러지면 더 때렸습니다. 그 채찍 끝에는 해골의 어떤 조각들을 붙여놓았기 때문에 온몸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쓰러질 때마다 그들은 하 웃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수많은 조롱과 비아냥거림과 이것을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분명히 드러난 그 사실들을 읽어볼 때, 그러나 예수님은 대꾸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죽은 자는 말하지 않는다고. 그러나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금 부활의 산 소망을 가졌을 때 중독자가 아니라 데이터를 어떤 얼마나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가졌냐가 내가 어떤 큰 부자가 될 것을 기대하는 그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읽어줬던 그 메시지는 단 네 절의 말씀이지만 엄청난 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저 하늘의 것을 소망을 두기 때문에 내가 천 원을 사용하여도 생명이 있는 곳에, 다른 사람들을 기쁨을 줄 수 있는 그곳에 나는 사용하고 일평생 지내겠습니다. 멋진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부활의 고백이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두 가지의 어떤 생각들을 뚜렷이 이야기합니다. 땅에서 매여서 사는 생각, 저 하늘의 것을 두고 생각하고 생활하는 일평생 그 삶을 두고 생활하는 사람을 우린 크리스찬, 예수 믿는 사람, 교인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 말씀에 보면 저 위의 것들을 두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긍휼, 자비, 온유, 때로는 내 눈앞에 보여진 것이 있다 할지라도 덮어주는 자비하는 마음. 반면에 땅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욕심, 엄난, 중독, 그리고 비방, 끊임없는 질투, 이것들이 땅에 있는 것이다. 그런데 단 두 가지로 흑백 논리처럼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저 위에 하늘의 것을 소망하고 바라보고 사는 그 존재라는 것을 말씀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결론적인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부활은 새로운 희망의 옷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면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모든 크리스찬은 거짓말장이요 엉터리요 가장 큰 사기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소망이 있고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이 험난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아홉 시 예배와 이 열한 시 예배 거의 가득 찰 정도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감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날 오노다 히로오라라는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 뉴스거리가 됐습니다. 이 사람은 일본 장교입니다. 왜 뉴스거리가 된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필리핀 전쟁에 이 일본군들이 그 지역 섬을 완전히 정복하고 그렇게 전쟁했는데 미군에 의해서 완전히 퇴각하고 다 도망갔습니다. 근데 이 장교는, 이 오노다라는 이 장교는 밀림숲으로 도망가서 숨어서 삼십 년째 나오지 않고 거기에서 버티고 있었는데, 심지어는 몇 년 지나고 난 뒤에 그의 아내가 이 섬에 도착하여서 여보, 전쟁 끝났으니까 나와요 라고 했는데 나를 끌어내려고 아내까지 동원하여서 나를 속이고 있구나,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이 오노다입니다. 전 세계 뉴스거리가 됐는데도 자기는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자기 친구들이 찾아오고요. 삼십 년째 그는 매일같이 본부에 무전으로 오늘도 저는 총을 닦고 내일 전쟁 준비를 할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보고를 하고요. 아무도 무전을 받지 않는데도 그 무전으로, 무전으로 본부에 저는 지금 또 보면은 굴 속에서 숨어서 내일 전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미군들을 쳐서 없애겠습니다. 이런 어떤 보고를 매일같이 합니다. 이 어리석은 이야기를 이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데 혼자 의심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삼십 년, 사십 년째 계속 이 사람처럼 그렇게 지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한 가정을 심방하였던 이야기를 친구 목사에게 들었습니다. 젊은 부부가 갑자기 남편이 아파서 하나님 나라에 먼저 가버렸습니다. 아이 두 명이 있습니다. 아동부 아이 두 명이 엄마, 아빠 언제 와? 계속 이야기합니다. 식탁에서 밥 먹다가 엄마가 울컥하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아빠 보고 싶냐? 난 더 보고 싶어. 엄마는 미칠 것 같아.
그랬더니 철없는 아이가 저 사진 속에서 아빠가 그냥 나오라고 하면 안 돼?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난 좋겠어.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가르치는지 너 교회에서 들었지 않냐? 우리는 지금은 볼 수 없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때는 다 만날 수 있다고 분명히 약속되었어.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단다. 그 엄마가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었답니다. 멋진 가르침 아닙니까? 우리는 조금 기다리면은 많이 살아봐야 백 년이지 않습니까? 그러고 난 뒤에 부활의 소망이 있는 자들에게는 천국에서 그 아픔과 모든 것들이 해결된 소망이 있는 기쁨의 자리가 있을 것이다 가르쳐 줍니다. 이제 한 오십오 년 이상 살았더니요, 글자가 잘 안 보여요. 그러고 난 뒤에 보면은 며칠 전에 이렇게 심방 가다가 길거리에서 집사님을 만났는데 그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서 다섯 시간 이렇게 찾아 헤맸습니다. 아내랑 같이 이렇게 가다가 그 연예인 이름이 뭐라 하지? 아침에 이렇게 물었는데 둘 다 못 맞춰서 저녁 무렵에 이렇게 제자훈련반에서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더니 옆에 듣던 집사님이 그 주병진이잖아요. 일 초 만에 대답하더라고요. 그 이름 맞추는데 일곱 시간 걸렸습니다. 이게 우리입니다. 점점 더 주름살이 늘어나고 이 땅에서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지고 뭔가 이렇게 모자라지고 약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강한 척하고 큰 소리 내고 그게 소망이 있는 듯하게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거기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소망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저 하나님 나라 부활체에게 부활된 신앙 속에 소망이 있다고 머리도 빠지고요, 또 여러 가지 건강도 나빠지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활로 통하여서 공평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기대할 수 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소망이 되는 부활. 이 부활은 우리 신앙의 가장 핵심이요 기쁨이라는 사실을 말씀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